우리, 우리가 말씀을 볼까요? 전에 말씀 짧게 전할게요. 우리 전에 말씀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찾았어요? 찾았어요? 네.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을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니
지성소에 들어갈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휘장은 곧 저희 육체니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주님의 피로 사신 이 새와 같은 청년들이 주 안에서 이렇게 함께 모여 주께 경배와 찬송과 예배를 드리고 계신 아버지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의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함께 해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주님께서 영광만이 드러나게 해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영원한 끄는 복된 이 시간 되게 해주시옵시고 주님, 이 아이들을, 이 청년들 마음을 온전케 해주시고 정결케 해주시고 새롭게 해주시옵시고 더욱 주님을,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이 마지막 때에 주의 거룩한 이 순결한 주님의 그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홀로 영광 받는 시간 되게 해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어요. 여러분, 앞 구절에 이 히브리서 십 장에 있는 이 말씀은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그런 희생, 어, 완전한 희생, 희생의 완전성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어, 주님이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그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어요. 그럼 구약시대에는 어떻게 했어요? 구약시대는, 어, 이 구약시대에 이 성막이 있잖아요. 구약에 이스라엘 백성이 성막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어, 모세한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놔서 성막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 성막에 들어가면 성소와 그 두 번째 지성소가 있어요. 성소는 제사장만 들어가는 거고, 그 앞에 지, 지성소는 주님이 임재하는 곳이기 때문에, 주님이 임재하는 곳이기 때문에 아무나 못 들어갔어요. 거기 들어갔다가는 어떻게 돼요? 다 죽임을 당했어요. 다 죽임을 당했고. 딱 한 번만 들어갔어요. 딱 한 번만. 일 년에 딱 한 명만. 일 년에 딱 한 번, 한 명만 들어갔어요. 그 직분을 갖고 있는 사람이 뭐냐? 대제사장. 대제사장만 일 년에 한 번씩 자기 죄와 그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죄를 가지고 주님 앞에 그 지성소 들어갈 때 뭘 가지고 나갔어요? 뭘 가지고 나갔어요? 황소와 염소를 잡아다가 그 피를 가지고, 그 피를 가지고 일 년에 한 번씩 지성소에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근데 그래서 하나님은 그 피를 보고 그 대제사장의 그 죄와 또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어떻게 하셨어요? 깨끗게 하셨어요? 아니죠. 깨끗게 한 게 아니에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은 죄를 깨끗게 한 게 아니라 죄를 덮고 지나갔어요. 왜? 동물의 피이기 때문에. 짐승의 피는 우리 인간의 죄를 속할 수는 없어요. 죄를 깨끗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죄를 임시방편으로 덮고 지나갔단 말이에요. 짐승의 피를 덮은 거예요. 그럼 예수님의 보혈은 뭐예요? 예수님의 보혈은 우리를 덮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은 우리를 죄를 깨끗게 하신 거죠. 깨끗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짐승의 피와 예수님의 피는 다른 거죠. 다른 거란 말이에요. 짐승의 피는 덮고 넘어가지만 예수님의 보혈은 우리를 깨끗게 하셨어요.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하셨어요. 근데 하나님이 너희가 나를 가까이 하면 죽는다고 그랬었어요. 죽는다고 그랬어요. 그럼 모세가 가시나무 그 가시나무 갔을 때 그 불이 막 타오르길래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모세한테 뭐라 했어요? 모세, 모세야? 그러더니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가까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이. 가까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가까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가까이 하지 말라고 했어요? 신약에 와서는 주님이 야고보서는 가까이 하라 했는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러면 우리가 가까이 하신다고 했는데 왜 구약에서 모세한테는 너 가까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 만났을 때 하나님이 그 시내산 그 경계에, 경계를 정하면서 짐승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올라오지 말라고 했어요. 올라오면 쳐 죽임을 당할 거라고. 올라오지 말라고 그랬어요. 왜 그랬어요? 왜? 왜? 근데 신약에 와서는 야고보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나를 가까이 하고. 왜 하나님은 변했어요? 아니죠. 하나님 동일한 분이기 때문에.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은 같은 분이세요? 같은 분이세요. 왜 그런 거예요? 왜? 인간의 죄 때문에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가 없었어요. 모세든 이스라엘 백성이든 구약의 모든 인물이든. 근데 신약에 와서 주님이 그 피로 말미암아 그 피가 하나님과 그 막혀있는 그 담의 죄를 다 깨끗게 하셨기 때문에 담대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라고 나와있지. 이 개역, 여러분 개역개정에 성소라고 나와 있습니까? 한번 보세요. 히브리서 십 장 구 절, 십 장 십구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가려고 나오지요. 성소가 아닙니다. 여러분 성소에 그 찍 거버리고 지성소라고 쓰여요. 지성소.
잘못된 번역이에요. 성소가 아니라 지성소예요. 성소. 지성소, 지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 때문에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놓으셨다는 거예요. 그 예수의 보혈이 어마어마한 거죠. 그 예수의 피가 곧 하나님의 피이기 때문에 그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았단 말이에요. 구약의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던 것처럼, 그 지금은 신약에 와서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 때문에 담대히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그 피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보혈을, 영원토록 동일한 피이기 때문에 구약에 구원받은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 모세 등 믿음의 선진들도 예수 보혈 때문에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았다는 거예요. 왜? 주님은, 주님은 창세 이후로 죽임당한 어린 양이라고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예수님은 우리가 봤을 때는 이천 년에 죽었다고 생각하죠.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창세 이후로 죽임당한 어린 양이라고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나왔어요. 한번 볼까요? 요한계시록 십삼 장. 요한계시록 십삼 장. 육육육 표에 대한 얘기죠. 아주 유명한 요한, 요한계시록 십삼 장. 요한계시록 십삼 장 팔 절. 여러분 번역 잘못된 거예요. 한글 성경. 한글 성경 번역이 잘못된 건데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계시록 십삼 장 팔 절. 시작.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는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이 땅에 사는 자는 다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아멘. 여러분 한국 성, 어, 한글 성경에 죽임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녹명되지 못한 자 이렇게 나오지만 킹제임스 바이블이나 원문에 뭐라고 나오냐면 창세 이후로 죽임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녹명되지 못한 자, 창세 이후로 죽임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이 땅에 사는 자가 다 짐승에게 경배하다 나왔어요. 여러분 이게 정확한 번역, 이 정확한 번역이에요. 한국, 이 한글 성경에는 조금 번역이 잘못됐어요. 창세 이후로 죽임당한 어린 양이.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예수님은 창세 이후로 죽임당한 어린 양으로 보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셔야 돼요. 우리도 똑같이 하나님의 눈으로 창세 이후로 죽임당한 어린 양, 그 피가 창세 이후로 지금까지 영원토록 그 피가 지금도 효력이 나요, 안 나요? 효력이 발생하죠. 그 피가 지금도 역사하는 거예요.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피라고 히브리서, 히브리서 말씀처럼 아벨의 피보다 더 낫다는 거예요. 왜 아벨의 피는 뭐예요? 사람의 피잖아요. 인간의 피잖아요. 인간의 유한적인 존재잖아요. 유한적인 존재.
그렇죠? 여러분의 피를 흘리면은 그 피가 말라 없어져요. 그러나 하나님의 피는, 하나님의 피는 지금도 말라 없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 피도 영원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날마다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는 거예요. 왜? 그 피가 지금도 역사하기 때문에. 창세로 죽임당한 그 어린 양의 보혈이 지금도 역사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내일까지? 모레까지? 영원까지. 영원토록. 영원토록. 우리가 나중에 주님 만나서 주님과 함께 거할 때, 천국에서 만나서 주님과 함께 영원 거할 때 그 피가 영원토록 역사하는 거예요. 피가. 어마어마한 거예요, 여러분. 그 보혈이 마귀가 그렇게 무서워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의 말씀처럼 어린 양의 피와 자기의 증거는 말로 저를 마귀를 이기었으니 그런 말씀이 나와요. 그 피가 어마어마해요. 그게. 그 피가 어마어마한 그 피가 어디서 주님이 죽으셔서 피를 흘렸어요? 십자가래요. 그 십자가가 영원하다는 거예요. 십자가가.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십자가는 이천 년 전에 못 박힌 십자가, 낡은 십자가로만 생각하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의 시각은 창세로 죽임당한 그 어린 양 그 십자가는 낡은 십자가가 아니라 지금도, 지금도 역사하는 그 십자가는 영원한 십자가예요. 이천 년 전에 그 십자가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그 십자가는 언제나 현재예요, 현재. 죽임당하는 어린 양이 이천 년에 못 박혀 죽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지금 그 십자가 죽음은 지금도 언제나 현재단 말이에요. 그게. 그래서 십자가는 언제나 신선하단 말이에요. 십자가는 낡은 십자가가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늘 신선해요. 늘 새로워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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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은 신, 하나님은 늘 새로우시잖아요. 늘. 왜 고린도후서에, 고린도후서에 말씀이잖아요. 우리의 겉사람은 꼭 하나, 우리 속사람은 날로 새롭다 다르잖아요. 우리의 속사람이 뭐예요? 우리의 영이 날로 새롭다는 거예요. 날로 날로 우리의 영이 이렇게 점점점 쇠폐해지는 것이 아니라 날로 날로 날이 갈수록 이렇게 새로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사야도 보면은 하나님 그 보좌에 앉아 계실 때 이 이사야가 환상 중에 그 보좌를 딱 보더니 이 천국, 이 천상의 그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봤어요. 그랬더니 그 주위에 천사가 여섯 날개를 치, 팍 푸닥푸닥 치면서 그 하나님한테 뭐라 그랬어요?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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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 말씀이 있잖아요. 여러분 놀랍게 그 하나님이 누구예요? 그 보좌에 앉으신 그 하나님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그게 이사야가 환상 가운데 본 거예요. 그 보좌에 앉으신 예수님 본 거예요. 근데 주위에 여섯 날개를 끼치는 위에 두 날개는 눈을 가리고 가운데 날개는 막 날개고 밑에 날개는 뭘 어떻게 했어요? 양발을 가렸죠. 이렇게 양발을 가리면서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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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 이걸 맨날 이 노래만 부르는 거예요. 제가 이 구절을 보면서 야, 저 천사들 지겹지도 않나? 맨날 저렇게 노래만 부르고. 응? 근데 내가 나중에 깨달은 게 뭐냐? 어디서 깨달았냐면 고린도후서에 내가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롭다. 우리의 영이 날로 새롭다는 거예요. 그럼 하물며 하나님은 뭐예요? 하나님은 날로 날로 새로우세요. 하나님은 후패한 분이 아니라 날로 날로 새로우니까 천사가 오늘도 내일도 맨날 하나님이 새로우시니까 너무나 기쁘고 너무나 복되고 너무나 거룩하고 너무나 영광스러워서 이게 찬양이 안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맨날 하는 소리가 맨날 하는 소리가 아니지. 맨날 그 기쁘게 찬양하는 것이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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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 야, 여러분 나중에 천국 갈 때 주님을 찬양할 때 찬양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오늘 불렀다가 내일 아 지겨워 이게 아니라 그분을 볼수록 볼수록 맨날 살아보니까 나 마음이 내 마음이 너무나 기뻐서 늘 주님을 찬양하는 거야. 와, 그분의 영광 보니까 미치겠던 것만 미치겠는 거야. 너무나 새롭고 너무나 새로운 거야. 너무나 영광스럽고 너무나 거룩하고 내가 너무 기쁨으로 그렇게 찬양하니까 내가 너무 기쁜 거야. 그 기쁨을 주체하지 못하는 거야. 아, 참, 여러분도 안 놀릴 표정 같은데? 여러분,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건데, 여러분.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워요. 그래서 십자가는, 영원한 그 십자가는 늘 신선하기 때문에 늘 새로워요. 십자가. 왜? 주님이 십자, 주님이 늘 새롭고 주님은 늘 새로우신 분 것처럼 십자가는 언제나 늘 새로워요. 전달되세요? 이거 엄청난 복음이에요, 여러분. 십자가는 우리가 낡은 십자가가 아니라 십자가는 늘 십자가를 의지하고 십자가를 붙잡고. 그래서 바울이 그러잖아요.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거 없다. 바울은 자랑할 게 뭐 있어요? 십자가를 자랑했어요. 바울은 십자가를 깨달았기 때문에 바울은 십자가를 늘 자랑했어요. 바울은 전하는 복음 가는 것보다 십자가를 자랑했어요. 십자가.
십자가는 영원한 거예요. 십자가는 이천 년 전에 낡은 십자가가 아니라 지금도 살아 역사하는 그 십자가는 늘 새로워요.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볼 때 이천 년 전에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못 박히신 그리스도, 그 십자가, 지금도 살아 역사하는 그 십자가를 지금 여러분의 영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시각으로 십자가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걸 알고 그걸 깨달으면요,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자기 부인, 자기 십자가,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뭐예요? 언제나 현재형이에요. 지금 언제나 현재형이에요. 십자가는 언제나 현재예요. 전달됐어요, 여러분? 이해하세요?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눈을 밝히 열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지성소에 들어갈 주님이 거하시는, 주님이 임재하시는 그것에 우리가 담대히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구약의 성소에는 그 거기 말고 하늘에 계신 천국에 우리가 주님 앞에 담대히 갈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놨다는 거예요. 그 십자가의 피 때문에, 피 때문에. 이십 절, 우리 이십 절. 우리 십 장 이십 절 다시 읽어볼게요. 히브리 십 장 이십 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그 길을 활짝 열어놨다는 거예요. 그 길을 활짝 열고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롭고 살아있는 길이요. 새롭고 새로 드린, 새로 드린, 그 원문에는 새로 드리니 새롭고 보다는 새로 드린 살아있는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다. 여러분, 옛날 그 구약의 이스라엘, 구약의 성소의 지성소에 그 가보면요, 지성소 앞에 휘장이 열려있어요. 휘장이. 휘장이 아주 두꺼운 천막으로, 두꺼운 천으로 됐는데, 이거를 인간이 그것을 이 찢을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두꺼웠어요. 두꺼웠어요. 그런데 인간이 우리가 찢을 수 밑에서부터 유도를 할 수 있지만, 그 휘장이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 사복음에 나와 있어요. 그 휘장은 곧 예수님의 몸인 육체를 말씀하셨어요. 육체. 예수님의 그 육체가 십자가에서 몸이 찢기고 말아, 찢기고 십자가에서 못 박히고 어, 육체가 찢김을 당했을 때 그 휘장이 어떻게 됐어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찢어졌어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그 성소, 지성소에 있는 그 휘장이 쫙 찢어졌어요. 찢어진 다음에 담대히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에게는 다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놓으셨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우리가 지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을 수 있는 길을 우리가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담대히 나갈 수 있는 길을 새롭게 새로 드린 그 산길을 열어놓으셨다는 거예요. 전달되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주일날 예배드리러 왔을 때 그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이 주일날 나와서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드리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요? 예수님 때문에. 뭐 때문에? 예수의 피 때문에.
네.
여러분의 자기의 의가 아닌 예수의 보혈 때문에, 그분의 피 때문에 우리가 주일날 와서 담대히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기의 의가 아니라 예수님의 백 퍼센트 그분의 공로 때문에, 그분의 보혈 때문에, 그분의 십자가 때문에 우리가 주 앞에 담대히 나가는 거예요. 이어서 여러분, 전달되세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행위로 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 때문에, 그분의 아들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을 받으신 거예요. 그럼 얼마나 주님께 감사합니까? 그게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합니까? 감사한 거죠. 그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그 공로가 아니었으면 우리 다 멸망당했어요. 우리 다 죽었어요. 교회, 교회도 못 나와요. 하나님께 어떻게 와서 예배드려요? 못 드리죠. 주님 때문에 우리가 예배드리는 거죠.
네.
예수님 때문에.
네.